안녕하세요. 돈톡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장을 이끌고 있는 주도주죠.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해보고 목표가를 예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상승세가 정말 무섭습니다. 한 달 전 영상에서 원전과 SMR 테마에 대해서 분석해드리면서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집해서 끌고 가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때 주가에 비해 지금 이미 2배 이상 폭등해버린 상황입니다. 여전히 상승 추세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지금 바로 매수하세요 라고 강하게 추천드리기가 애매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주가가 앞으로 더 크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단기간에 너무 급등해버렸기 때문에 조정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투자자들은 또 흔들릴 수도 있죠. 세력은 이걸 이용해서 엄청나게 흔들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각자의 판단에 따라서 예상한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투자자만이 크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인내의 영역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가 더 분석이 잘 되어 있는가, 누가 더 최신 뉴스를 잘 따라가는가, 누가 더 확실한 목표가를 계산해 두었는가, 이런 것들이 계좌의 차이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두산에너빌리티 얼마까지 상승할까요? 이번 영상에서 목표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목표가를 확실하게 예측하려면 두산에너빌리티의 핵심 경쟁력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핵심 경쟁력은 곧 기업 가치이고 그것이 주가 상승의 원동력이기 때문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핵심 경쟁력은 무엇보다도 독보적인 기술력입니다. 어떤 기술력이냐? 바로 원전 주기기 관련 기술력입니다. 원전 주기기는 주요 기기를 말합니다. 원자로, 증기 발생기, 터빈, 발전기 등의 원전의 핵심 기기를 말하죠. 그런데 이런 핵심 기기를 설계하고 제작할 수 있는 세계에서 몇 안 되는 기업 중 하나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원전 주기기용 주단 소재 공급 능력은 두산에너빌리티와 일본의 JSW, 프랑스의 CFI 등과 단 3개 기업뿐입니다. 그리고 한국 내에서는 사실상 유일한 원자력 발전소 기자재 전문 제작업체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우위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체크의 두코바니오, 6호기 신규 원전 사업과 같은 대규모 국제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최근 프랑스를 제치고 최종적으로 26조 원 체코 원전 수주를 따냈다는 뉴스 다들 보셨죠? 이 엄청난 규모의 대형 계약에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주기기 공급과 시공을 담당하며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그렇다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렇게 막강한 경쟁력을 갖고 있는 원전 시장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세계 원전 시장은 향후 지속적으로 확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계적으로 에너지의 수요는 막대하게 증가하고 있는데 그와 동시에 탄소 중립 목표도 세우고 있거든요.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시켜줄 수 있는 것은 원전밖에 없습니다. 전기 에너지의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하게 되는 원인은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가 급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계 주요 국가들은 모두 엄청난 양의 원전을 건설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의 원전이 지속적으로 건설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세계 원전 시장은 얼마나 확대가 될까요? 전 세계적으로 63기의 원자로가 건설 중이며 승인 및 재원 조달 단계의 원전이 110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330기가 세부 계획 또는 후보 부지 선정 단계에 있습니다. 원전 하나의 건설 비용이 12조 정도라고 할 때 실로 엄청난 시장 규모입니다. 한국은 향후 폴란드, 사우디, 영국, 이집트 등에서 수주 가능성이 높고 워낙 많은 양의 원전이 건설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 이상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재무적으로 안정됐던 두산에너빌리티는 향후 이익이 늘어날 것입니다. 2021년 구조조정을 한 이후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재무 건전성을 회복했습니다. 2021년 1분기 영업이익이 558% 급증하며 시장의 신뢰를 얻었고 이후 지속적인 수주 증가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상당 부분 자회사 두산밥캣의 실적에 의존하고 있었는데 이것이 신사업과 수주를 통해 다변화되고 있는 것이 고무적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성공에는 정부 정책과 글로벌 트렌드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정부는 2050년까지 원자력 발전 용량을 4배로 늘리는 행정명령을 발표하며 원전 산업 활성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두산에너빌리티와 같은 원전 기자재 제작사에 큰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한국 정부의 신한울 3, 4호기 건설 재개 논의는 두산에너빌리티의 국내 사업 전망을 밝게 합니다. 과거 신한울 3, 4호기 프로젝트 중단으로 인해 7천억 원에 달하는 매몰 비용이 발생했지만 건설 재개가 현실화된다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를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창출할 가능성이 큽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또 다른 강점은 친환경 에너지와 지속 가능성에 초점을 맞춘 사업 전략입니다. 회사는 가스, 신재생 에너지, 수소, 그리고 소형 모듈형 원전 SMR을 4대 신성장 사업으로 선정하고 이 분야에서 선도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특히 SMR은 최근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기술입니다. SMR은 대형 원전보다 규모가 작고 설치와 운영이 간편하며 안전성이 높아 AI 데이터 센터와 같은 고전력 수요 산업에 적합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SMR의 핵심 주기기 제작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유럽과 북미 시장 진출을 목표로 적극적인 투자를 진행 중입니다. 예를 들어 2025년 6월에는 두산에너빌리티가 SMR 관련 기술 개발과 시장 확대를 위해 글로벌 파트너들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AI 시대의 전력 수요 급증과 에너지 안보 강화라는 글로벌 트렌드에 부합하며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를 더욱 끌어올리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경쟁력은 원자력뿐 아니라 화력, 가스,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분야에서도 두드러집니다. 회사는 화력발전소의 터빈과 보일러, 가스 복합발전소의 가스터빈과 HRSG 열회수 증기 발생기 등 다양한 발전 설비를 제작합니다. 특히 가스 복합 발전소 시장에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최근 몇 년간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 두산에너빌리티는 카타르, 사우디아라비아, 베트남 등지에서 총 4조 3천억 원 규모의 가스 복합 발전소 건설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예를 들어 베트남의 오몬 4가스 복합 발전소 프로젝트는 1 155 MW 규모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주기기 공급과 건설, 시운전을 담당하며 2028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해외 수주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설계, 조달, 시공 EPC 전반에 걸쳐 세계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베트남 발전 시장에서 다수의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며 입증한 경쟁력이 이번 수주로 이어졌다고 밝히며 앞으로도 베트남의 37.4 GW 규모 가스복합 발전소 증설 계획을 겨냥해 적극적으로 시장을 공략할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수소에너지 분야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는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소는 탄소 배출을 줄이는 데 필수적인 에너지원으로 두산에너빌리티는 수소 생산, 저장, 활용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수소 터빈과 연료전지 개발에 투자하며 이를 통해 미래 에너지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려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상 풍력과 에너지 저장 시스템 ESS 분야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는 기술 개발과 사업 확장을 추진 중입니다. 이러한 신사업은 아직 즉각적인 수익을 창출하지는 못하지만 장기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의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두산에너빌리티의 목표가는 얼마로 봐야 할까요? 증권사의 애널리스트들은 보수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가장 높게 전망한 것이 KB증권에서 75,000원 목표가 전망을 한 것이 있습니다. 그 가격대까지는 이제 얼마 나지 않았죠. 그렇다면 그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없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PER은 지금 현재 이익에 비해서는 상당히 높게 올라가 있는 상태가 저평가의 영역이라기보다는 고평가의 영역에 들어가서 흐름을 타고 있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의 목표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기업의 가치 측면 외에 매년 나타나는 강력한 시장 주도주의 흐름 특성에 비추어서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2023년 에코프로를 보겠습니다. 2023년 2월 박스권을 뚫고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7월까지 상승세를 지속했습니다. 5개월간 상승하면서 9배 상승을 했죠. 2020년 카카오는 2020년 5월 박스권을 뚫고 신고가 갱신을 하면서 13개월간 상승을 했고 4배 상승했습니다. 2024년 유한양행은 신고가 갱신 이후 7개월간 상승하면서 2.5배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는 강력한 주도주는 상승 흐름을 한번 타면 5개월에서 1년 이상 상승 흐름을 타면서 박스권 주가를 돌파하고 최소한 3배, 10배까지 올라갑니다. 기업의 가치평가 외에 시장의 수급의 힘으로 밀고 올라가게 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5월 7일 박스권 상단 3만원을 돌파하면서 이제 2배 정도 올라왔습니다. 올해 강력한 시장 주도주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올라선 만큼 앞으로 3개월에서 1년 가까이 상승 흐름을 타면서 추세가 지속된다고 했을 때 적게는 9만원에서 많게는 30만원 선까지 올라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전체 시장의 흐름이 강세장인지 약세장인지에 따라 편차가 생길 수 있고 원전 테마의 글로벌 시장 영향력에 따라서 상승폭이 달라질 것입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눈에 띄는 조정 구간이 나타나지 않았는데 앞으로 조정 구간이 나오게 되면 추가 매수 및 신규 매수로 적극적인 공략을 해보면 좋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벤트 선물도 받아가세요. 저희 돈톡스 채널 빠르게 채널 성장하고 구독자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어서 특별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구독자분들의 투자 교육에 도움을 드리고자 베스트셀러 무조건 이기는 top-down 주식투자 책 선물 추첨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참여는 정말 간단해요. 먼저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이벤트 참여 링크를 클릭해서 안내에 따라 신청 완료하세요. 돈톡스 채널을 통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정보도 얻고 투자 공부도 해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고 이벤트에 함께해주세요.